안녕하세요, 오동입니다. 오늘 이제 이동하는 날이고요. 지금 이제 이즈미르로 이동합니다. 아, 네, 이즈미르는 또 해양도 있고 이제 이즈미르 대도 좀 큰 도시로 알고 있거든요. 거기가 좀 뭐 그리스 문화나 약간 그런 로마 양식 같은 거 그런 것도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셀추크를 갔어야 되는데 셀추크를 숙소가 너무 비싸가지고 이즈미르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버스 터미널 다 온 것 같아요. 좀만 더 걸어가면 됩니다. 아, 저기 빨간색 쪽이다. 아, 저기까지. 그래서 어찌어찌 이십오 분 삼십 분 걸어왔습니다. 저 보이는 빨간색 쪽이 터미널일 겁니다. 아, no, no. ten o'clock. 뭐야? 이즈, 이즈미르?
Yeah, yeah. Yes.
이즈미르.
Izmir, yeah.
어. 어디 타야 되는 거지? 어디 타야 되는 거야? 알아봐야겠네. 아, 어디 타면 되나? 어디 타는지 모르겠어. 그래도 좀 알아봐야 될 텐데. 그 이즈미르 혹시 이, 이, 어,
Bus coming number fourteen platform.
four, four?
fourteen.
forty.
fourteen outdoor and right.
아, 오케이. Thank you. 제가 영어를 못하는 게 확실하다. 십사를 사십으로 들어가지고 사십 찾고 있었어. 다행히도 역시 바로 물어보는 게 최고입니다. 저 이제 왔기 때문에 앉아서 쉬면 됩니다. forty, 십사. 아따. 그래도 진짜 일찍 와서 이렇게 알아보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어떻게 forty와 forty는 아, 몰라가지고 사십 찾고 있었어. 아, 십사였어. 십사라고 생각도 못했네. 아, 그래도 이제 차 기다리고 이제 버스 타고 이제 도착하면 점심이나 저녁 좀 먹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이즈미르 한 오 일 정도 있을, 육 일, 육 일 정도 있거든요. 재밌을 것 같아, 육 박. 아, 이제 쉬엄쉬엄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단기로 단타 치는 건 힘들어서 못 갈 것 같아요, 이제. 아까 전에 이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근데 직원이 아니었나? 그래서 운전기사 같이 보이는 분한테 이거 만-, 다시 물어보니까 타래요. 타도 된대. 이, 이즈미르 간대. 그래서 모르겠어. 이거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그냥 타봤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즈미르 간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도착하겠죠 뭐. 희한하다. 아, 터키에 버스 타면 이 서비스 너무 좋습니다. 최고다, 최고. 음료수, 음료수 해주고 이게 얼마나 좋아. 아, 최고입니다. 네, 저 이즈미르 이미, 아, 왜 갑자기 혀가 꼬이냐. 여기가 이즈미르, 이즈미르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여기 오래됐네. 와, 장난 아니다. 이렇게 차가 뭐가 있냐 좀 봐야겠어. 궁금해. 좀 파악 좀 해보겠습니다. 거든요, 오토가. 그래서 아저씨가 이거 타라고 했는데 한번 해봐야겠어. Hello. 오케이. 음, Thank you. 저 그냥 탔어요. 그냥 탔는데 얼마인지 모르겠어. 아저씨 어디서 내릴지도 몰라. 지금 내가 이게 어디 가는지 몰라서 그냥 타봅니다. 뭐 어떻게 되겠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마냐? 오십 드렸거든요? 십오, 십오 거실, 어. 어, 십오 리라네. 싸네. 십오 리라. 와. 갑니다. 아, 그래도 오토바이 그래도 돌무시 이제 잘 탄다, 이제. 짐이 많긴 하다. 아, 지금 제가 내려야 되는 곳을 지나친 것 같아요. 그냥 이 돌무시가 어디까지 갈지 그냥 한번 뺑뺑 타봐야겠어요. 모르겠다. 어떡하냐? 아씨, 아까 전에 내렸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십몇 분일 때. 점점 멀어지고 있어. 망했습니다. 망했어. 걸어서 갈 수 있는 방에 내릴걸. 아, 여기서 뭐, 뭐 타고 가라고 알려준 것 같은데 어떻게 가는 거야? 가봅시다. 어떻게든 가봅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 모르겠어. 씨. 가봅시다. 가자. 이게 또 여행이지. 이게 또 여행이지. 가봅시다. 네, 여기서 카르트 사면 되나봐요. 카르트 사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충전까지 다 같이 해, 하겠습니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One, one people. 카르, 카르트, 카르트. 아, 티켓. 카르트.
Izmir card seven seventy-five lira.
아, 아, 야.
How many inside money?
아, all. 응, 어, 어, full.
Full.
Thank you. 오케이. 백이십오가 충전됐어요. 이제 들어가면 돼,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신없어. 아, 그래도 버스 타고 가서 카르트 구입했고요. 칠십오 카르트고 완전 카드 수집가야 나 완전. 백이십오 다 충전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교통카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저 버스 타보려고요. 버스. 저는 기차, 기차나 지하철보다 버스가 좋습니다. 뭔가 버스가 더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한번 가, 잘 가볼게요. 십삼 리라. 숙소가 시장 안에 있나봐. 대박인데? 와, 숙소가 시장 안에 있어. 좀 시끄럽겠는데? 와. 아이고, 제발 편히 쉴 수 있어 좋겠다. 이렇게 가면 돼? 아이고, 어디에 있을까? 음. 로투스 가든 호스텔. 아, 이거다. 아따, 잘 왔네 그래도. 어, Reservation?
Yes.
세 개. 아, 이렇게 해야겠다.
Yeah, please follow me.
오케이. 오, 오, 쟤 좋다. 어허, 좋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내는 방이고요. 여덟 명 자는 방입니다. 방 상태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있고, 여기 이성 호텔이어가지고 여기 일 층은 다 그러, 그런 거 봐봐. 여기가 주방이고, 어, Hello. 그래서 주방이어서 여기 쓰면 될 것 같고, 여기가 화장실하고 샤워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뭐 화장실 좀 무섭긴 하네. 아무튼 숙소 괜찮아. 이즈미르 첫날은 좀 주변을 좀 걸어다니면서 먹을 게 뭐가 있는지 좀 보면서 들어가서 먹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어, 숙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위치상도 뭔가 먹을 것도 있고, 되게 여기 시장 바로 나오면 이런 시장 골목이어서 뭔가 먹을 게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신기해. 한번 좀 걸어 볼게요. 엄청 큰 데네. 완전 크네 여기. 와, 좀 조사 좀 해봐야겠어. 밥 좀 먹고 좀 쉬어야지. 배고파. 와, 엄청 크네. 와, 큰 거, 큰 거 먹어야죠. 큰 거 먹어야지. 이게 아마 내장이라고 들었어요. 맛있어야 될 텐데. 오, thank you. Wow.
맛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짜 맛있게 되겠지. 어, 안 맛있을 수가 없지. <laughs> 오케이, 팍팍팍. <laughs> 아, 맛있겠다. 이렇게 이십이어가지고 한번 사보려고요. 십도 있긴 한데 그래도 파신 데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십이라고 하니까 킬로에 이십일 킬로. 맛있는 걸로 주세요. Thank you. 하고 샀고 어떤 맛인지 몰라. 그 이즈미르 둘째 날인데 비가 와가지고 좀 늦게 나왔어요. 비가 좀 왔는데 지금 안 내리는데 날씨가 우중충해가지고 뭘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오늘 그냥 근처 주변 보면서 좀 돌아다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맛있겠다. 여기 이건 진짜 디저트 최강인 것 같아. 디저트 막 이거 장난 아닌 것 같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이는 게 스, 스미나루라고 하는데 어, 스미르나. 나 가보겠습니다. 나중에. 아직 저는 시간 있으니까 오늘은 좀 걸어, 걸어보고 주변을 좀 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old, old 그런 건가 봐. 시장, 완전 옛날 시장 같은 데인가 봐요. 근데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뭐 있는데? 아, 여기가 바자르, 카멜라 트레이 바자르? 바자르인가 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시장, 시장. 시장이 좋아. 이십이 일반적이긴 하구나. 어, 귤 일반. 어, 생선. 맛있겠다. 아, 뭔가 오늘 요리를 하나 해서 먹을까? 한번 이거 먹어봐야겠다. 이거 먹어봐야지. 이거 먹어볼까? 여기가 이름이 이거야. 어, 좀 먹어봐야겠어. 가격이 있군. 무엇보다도 그냥 깔끔해서 와봤어요. 그냥 깔끔해, 깔끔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음, 사실 요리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이름 모르겠고 양이 좀 적어요, 가격에 비해. 뭐 어쩔 수 없죠. 천천히 먹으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먼저 파스타. 파스타는 기대하지 말라 그랬는데 맛없다 그랬는데. 음, 커리 파스타.
레몬 소스. 그냥 발사믹 같은데. 발사믹. 이건 오일. 어떻게 먹어야 되나? 이렇게 먹어야지. 오일 뿌리고, 발사믹 뿌리고, 레몬 살짝 뿌려야지. 예? 맛있구만. 아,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그래도 고기 한번 먹어볼까? 음, 닭고기. 음, 먹을만 합니다, 그래도. 근데 소고기인가 봐요. 닭고기하고 이제 소고기하고 구분을 못 하나 봐. 큰일 났어. 좀 먹다 보니까 맛있다. 카레 은근한 파스타 맛이 웃기네. 맛있다. 와, 그래도 배고픈 거 다 채웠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대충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도 다 먹었습니다. 이제 한번 또 한번 주변 또 걸어볼게요. 근데 확실히 도로 상황이 안 좋으니까 비 오고 난 뒤에 이 도로가 완전 진흙바닥입니다. 진흙바닥. 와, 여기 비 오면 진짜 난리 나겠다. 진짜 비 오면 난리 날 바닥이에요, 진짜. 아, 진흙이 미끄럽고 너무 질퍽하고 다니기 정말 불편합니다. 그래도 비가 안 내려준 게 어디야. 좀만 걸어도 이게 그게 나오네. 뭐야, 바다가 이제 나오네, 바다가. 우와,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모였어? 와, 아, 이게 그 시계탑이구나. 그 사람들 많이 모인다는 시계탑. 뭐야, 뭐 시위하나 보다. 어, 씨. 저 비둘기 엄청 많네. 뭐지? 이렇게 뭐 이렇게 모여있지? 와, 비둘기 밭이에요, 비둘기 밭. 와, 비둘기 엄청 많다. 와, 이거 비둘기 뭐 이렇게 많아. 와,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여기. 비둘기 밭은 너무 싫다. 근데 저기 사람 많이 모여있다. 그래서 이스라엘 단어가 들리긴 하는데, 아, 여기 빨리 벗어나야겠어. 비둘기 너무 많아요. 아, 약간 이게 걸어가는 게 횡단보도도 별로 없고 좀 어려운 것 같아. 근데 여기 다리가 좀 특이하게 생겨, 생겨가지고 저 올라가고 있어요. 다리가 휘어졌어.
버스 엄청 많거든요. 버스 엄청 많은데 그냥 이렇게 걸어가는 이런 모습도 좋네. 여기가 진짜 생활하는 집 같다. 약간 사, 이런 이 차가 엄청 많아요 여기도. 안타 뭐야 이즈미르가 세 번째로 큰 도시라고 합니다. 제가 알아본 바로는. 지금 유명한 엘리베이터 타러 가려고 해요. 이쪽으로 가나 보다 사람들이. 아, 여기 길이구나. 음. 줄을 엄청 서는구만. Hello. 줄을 엄청 줄 엄청 서네. 이거 타려면. 와. 야, 이거 올라와서 이렇게 타는 거구나. 장난 아니네. 오늘 무슨 학생들 수학여행, 어, 뭐야, 소풍이가. 아, 그래도 꽤 높다. 왜 나오고 싶어? 왜 찍고 있어? 안녕. 그? 아, 나도 올라갈 거야. Merhaba.
Ben Türk.
아, 저렇게 난 코리아.
Merhaba.
아, 귀엽구나.
Ve değil, kafe var.
아니, 친구, 뭐 친구들은 커피 마시러 왔대요. 야, 난 너희, 난 너희 때 커피 마신 줄 알았어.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diyor. Kaç yaşındasın?
on bir kaç demekti lan?
Eleven.
Eleven.
Eleven. 어, 열한 살인데 커피. 커피, 어, 그렇구나.
I like the coffee.
아이고.
Sen kahveyi seviyor musun?
<laughs> 이래도 사람이 많습니다. 뒤에 줄 짱 많이 섰어. 오, 엄청 타네. 오, 오, 어, 어, 괜찮나? 오, 어, 몇 층, 몇 층까지 올라가는 거야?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 아, 여기는 막아놨네, 지금. 하나로만 다 그렇구나. 이렇게 해서 나오면, 와, 풍경 좋다. 아, 저 공짜인가 봐. 야,
İzmir'i tamamlıyorum ben.
아, 이렇게 해서 애들 짱 많네. 이렇게. 아, 그래서 여기서 또 차 한 잔 마시면 또 짜이, 차이 한 잔 마시면 되게 할 수 있구나. 아, 나도 차이나 한 잔 마셔야겠다. 아, 어, 맑으, 맑으면 좋긴 하겠다. 이렇게 해서 친구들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커피 마시고 하나 봐. 나도 여기 앉아서 차이나 한 잔 마셔야겠다. 나도 여기서 앉아서 차이나 한 잔 마셔야지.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지고 여기 카페나 그런 레스토랑이나 그런 게 많은가 봐요. 어, 그래서 이게 아마 아마 한 개인이 임산부나 노약자나 어르신들 위해서 만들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대단한 것 같아요. 잘 만들었네. 근데 이게 관광 명소가 돼버렸어. 이게 좀 마, 마을이네요, 마을. 이게 약간 예전에 산에 있는 집이라고 해야 달동네라 그러나요? 그 표현이. 야, 그 언덕에 이렇게 집이 다 있는 겁니다. 여기 진짜, 진짜 가정집들이야 다. 야, 우리나라 같다 그냥 여기는. 그냥 저희도 차나 한 잔 마시고 가야겠습니다. 내려가야지. 차나 한 잔 마시고. 아, 네. 풍경 좋네. 여기 올라와서 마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딱 해가 뜨고 있어가지고 딱 좋네. 진짜 잘 왔네. 아, 진짜 운이 좋은 사람 맞나봐 내가. 아, 이거 바라보면서 바다 보는 거 나쁘지 않다. 자리 잘 잡았네. 딱 설탕은 자기 입맛에 맞게 먹는 게 딱 맞는 것 같아. 어, 진짜 쓰긴 써요 이게. 많이 쓰는 건 아닌데 먹을 수 있는데 그냥 뭐 설탕 좀 넣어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 십칠 디르함이었습니다. 어, 전 칠십인 줄 알고 또 잘못 알아들었어. 네, 십칠가 싸니까 팔백 원, 천 원도 안 합니다. 네. 여기다 낙서도 할 수 있네. 여기다가 낙서도 할 수 있고 막 그런가 봐요. 음, 얘도 엄청 낙서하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자, 예, 타봅시다. 뭔 신문지야 뭐야? 어허. 여기 여기서 내리겠다 이번에는. 오케이. 열어줘. 와, 근데 아까보다 사람 없다. 오, 예. 오케이. 오, 오, 너무 세. 와, 지금 사람 많네. 오, 신기하구만. 와, 안탈리아, 안탈리아래. 여기가, 아, 이름이, 아, 이제 너무 많이, 이즈미르, 이즈미르 십삼 리라, 버스비 십삼 리라입니다. 십삼 리라. 그래도 이게 버스나 그런 부분들이 잘 시간 맞춰 잘 온다.